안녕하세요. 가정용 노래방 기계 설치 전문가 정훈입니다. 가정용 노래방 기계 전국에서 정말 많은 분들께서 저를 찾아주셔서 오늘도 감사한 마음으로 가정용 노래방 기계 설치하고 있습니다. 가정용 노래방 기계 기본형, 고정식, 이동식 이렇게 세 가지 타입으로 많이들 설치하고 계신데요. 우리 집에 어떠한 제품을 설치해야 좋을지 고민이시다면 저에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전국 어디든지, 어디든지 제가 상담도 해드리고 설치까지 도움드리겠습니다. 가정용 노래방 기계, 우리 집에 있는 티비와 직접 연결해서 내 목소리도 반주 소리도 음악, 내 목소리도 반주 소리도 그리고 티비 화면도 우리 집에 있는 티비를 이용하게 되는 기본형 제품부터 노래방에서 사용하는 반주기, 앰프, 스피커, 마이크 구입하셔서 집에 있는 티비와 연결해서 사용하시는 고정식 세트, 그리고 이동식 노래방 기계 케이스에 모니터, 반주기, 앰프, 마이크 장착해서 사용하시는 이동식 노래방 기계 세트까지 이렇게 세 가지 타입으로 많이들 사용하고 계십니다. 각각 특징들 그리고 어디서 어떻게 사용할지 저에게 상담해 주시면 제가 여러분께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고 그리고 전국 어디든지 설치까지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정용 노래방 기계 구입 문의 언제나 저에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